여기다가. <laughs>
아니 씨.
오!
<laughs>
오, 씨.
형 한번 수류탄 하나 던져보자.
미쳤냐? 이거 까고.
재미를 위해서. 아니.
아, 이거 깠구나. 던진다.
예, 하나 던져봐.
오케이, 가자.
오케이, 올려. 이게 뭐라 긴장되냐고.
아, 안 보여.
여기야.
어디야?
아, 여기 거기다 일로와.
오케이.
여기 있잖아. 바로. 오, 뭐야. 바로인데? 이거 먹어, 먹어.
와, 진짜 눈물 나온다. 아, 여기 있다. 찾았다.
그냥 형 온다 왼쪽에.
가자, 가자. 그냥 탈출하자. 왼쪽에 온다고?
잠깐만. 형 일로와. 그럼 일로와. 형아. 게이트 3으로 나갈 거야 우리.
오케이.
내가 딱 탈 해체했는데 BJ들 찍혀야 된다면서 안 끼주셨으면은
수류탄 던질까? 아이, 개소리야, 진짜로. 없다.
퀘스트 끝.
와, 진짜. 와, 진짜.
아, 형 근데 이 1차 스폰 와, 형 컴플리트 눌러.
아, 그니까. 컴플리트.
그리고 프라퍼 아저씨한테도 들어가서 그거 받아. 프라퍼랑 테라피스트 연애하나 보네. 오, 알콩달콩.
오, 씨. 왜 그걸 엮여? 야, 엮지 마. 쌀레아 3개 얻어서 여기다 넣으란 거지.
우리 허무하게 죽지 말자.
오케이. <laughs> 절대로 약속합시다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뭐야, 인태방 자리다. 가자.
나 1층 파밍할게.
뭐야, 형 인태방 털렸는데?
Thank you. 어? 저, 털렸다고?
형 잠깐만 스톱. 내가
있어?
잡았어, 잡았어.
아, 나이스. 오케이.
수류탄 돌린다. 계속 중무장.
조심하고. 나요, 내 방으로 오지마, 절대로. 내려왔다. 와, 잠깐만. 야, 나 쫀다. 야, 죽는다. 안쪽에 하나, 안쪽에 하나.
두 마리 다 컷.
나이스.
파란 방 가자. 일로와.
파란망 나임. 쌀리 하나 왔다.
게이트 나이스.
너 발소리야?
아니. 형, 나 형한테 갈게, 지금.
아, 오케이. 나 여기 바로 앞쪽이야.
철가단. 아, 나 죽었어. 와, scav 진짜 세다. Scav 1층, scav 1층.
이게 뭐야?
그냥 가, 잡아, 잡아. 걔 샷건이야. 와, 나도 싸움 샀는데.
오!
아.
찾았다. 얘 안 죽어.
왜?
더럽게 안 죽네 진짜로.
저기 그 왼쪽에 그 1층 왼쪽.
여기다가. <laughs>
아니 씨.
오!
<laughs>
오, 씨.
형 한번 수류탄 하나 던져보자.
미쳤냐? 이거 까고.
재미를 위해서. 아니.
아, 이거 깠구나. 던진다.
예, 하나 던져봐. 아니, 형, 그거 한 번 더, 좀만 더 오른쪽, 좀만 더 오른쪽.
와, 좆됐다.
뭐야?
우와.
안 해 던졌어?
오. 그렇지. 와! 지렸다. 뭔가. 오, 찾았다. 와.
Пацаны, да сладкие они, не ссы.
와, 씨, 깜짝이야. 어? 바로 무시하고 째버리기. 이게 탈콥의 정석. 아디. 아. <laughs>